셀프바 잘 처리되어 있고요. 여기서 조금 냄새 난다는 얘기 있던데요. 여기는 매일 청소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점주님한테 체크해서 조치하도록 하고요. 안녕하세요. 부만사 권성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인천의 경기 남부 쪽 오픈한 지가 이제 한 20일, 한 달 조금 채 안 됐는데 오늘 날씨도 좋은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쪽에 템바보드 잘 설치되어 있고요. 2인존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개인석. 여기는 제가 문 닫고 떠들어야지. 지금 학생들 들어와서 문을 열어놓고 너무 시끄러운데 문 닫으니까 확실히 방음 효과가 있긴 하네요. 이 3인룸, 3인룸 중간에 흡연실 쪽으로 넣어드렸고요. 여기가 5인룸, 5인룸, 5인룸 3개를 넣었습니다. 흡연실 같은 경우는 공간이 넓어서 그런지 지금 딱 들어오니까 그 마력수가 빠른 힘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지금 체크해서 조치해서 그 흡입력을 좀 세게 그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추후에 봤을 때 본사에서 체크해서 미비된 걸 한번 더 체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와보시면 이제 이쪽에 학생들이 이제 방학이 이제 곧 다가와 가지고 많긴 한데 여기가 애들이 좀 많은 상권인 것 같아요. 막상 오픈을 해보니까 이제 성인존, 이제 학생존을 나눠서, 그래서 성인들이 너무 소음 때문에 피해를 스트레스 받지 않기 위해서 나눠서 조치를 하도록 그렇게 오늘 점주님하고 말씀드렸고 그걸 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남자 여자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서 같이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입구 쪽하고 후문 쪽 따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셀프바 잘 처리되어 있고요. 여기서 조금 냄새 난다는 얘기 있던데요. 여기는 매일 청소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점주님한테 체크해서 조치하도록 하고요. 여기 점주님이 앞치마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일회용 앞치마입니다. 혹시나 흰 티 입었을 때 손님이 찾으면 얼마 하지 않습니다. 이거 뭐 100원도 안 하니까 이런 건 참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저희도 체크해서 한번 넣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거지 좀 편하신가요? 식기 설치기 때문에.
아, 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한 3주?
3주요? PC방 처음이신가요 혹시? 다른 데 해보셨나요?
네, 네, 처음입니다.
아르바이트를 다른 데서 해보셨나요?
다른 데에서는 서빙으로 많이 해봤어요.
서빙으로.
네.
PC방 알바 해보시니까 어떤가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네.
어우, 어떤 면에서 좋아요?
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많이 챙겨주시고.
사장님. 음식은 좀 종류가 많죠, 저희가.
네, 많아요.
만들어 보시니까 어때요, 직접?
어, 할만하다?
할만하다.
네, 편하게 할만하다?
생각보다는 나오는 퀄리티보다는 생각한 조리가 간단한 편이죠.
네.
식사는 사장님이 드시라고 하시죠.
네. 많이 먹으라고 하시는데.
어떻던가요? <laughs> 먹어보니까 어때요?
<laughs> 저는 떡볶이랑 비빔면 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은? 그런 쪽이 좀 본인 입맛에 맞으시다.
네.
감사합니다. 냉동고 잘 들어있고, 튀김기 튀김 박스 잘 설치되어 있고, 이것도 앞으로 쟁반 하나 놨으면 좋겠어요. 얘만 들어가든지 공간 따라 틀리니까 뭐 인덕션 들어갈 수 있는 쟁반 하나 놓으면 되고, 이게 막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인덕션 하나 놨으면 좋겠고, 카트 잘 설치되어 있고, 라면기 잘 설치되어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 제빙기 두 대 잘 들었고 잘 들어있습니다. 점주님 마침 계신데 인터뷰 잠깐 하도록. 지금 현재 한 달 정도 됐는데 기대치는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나요?
네네. 최대 기대치는 안 됐지만은 첫 달 기대치는 넘은 것 같아요.
첫 달 기대치 넘었다.
네.
목표 매출치의 몇 퍼센트 정도 와 있나요?
75% 정도 같아요.
75%. 목표 매출액이 얼마인가요?
5천 정도.
5천이면 너무 저조한데요? 저는 최소한 6천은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PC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PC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